안녕하세요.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박티입니다. 오늘은 이 학년 일 학기 지수법칙과 단항식의 계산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법칙은요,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거듭제곱이라는 거 배웠어요. 기억나십니까? 같은 수나 문자를 여러 번 반복해서 곱했을 때, 예를 들어 A 곱하기 A 곱하기 A, 같은 문자를 세 번 반복해서 곱했네. 그걸 이제 가장 간단하게 나타내면 A의 세제곱, 이렇게 거듭제곱꼴로 나타낸다 라는 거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습니다. 자, 그럼 이 아이들을 이렇게 지수로 적혀져 있는 이것들을 이제 계산을 할 수 있는데, 이 계산의 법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계산 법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A의 m 플러스 n제곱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공통으로 밑이 공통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밑이 같아요. 밑이 같고 지수가 다른 겁니다. 얘네들의 곱셈을 어떻게 하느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예를 들어서 이 엠엔을 이제 문자니까 좀 어려워할 수 있으니까 문자를 숫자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A의 세제곱 곱하기 A의 이제곱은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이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A의 세제곱의 뜻이 뭐라 했죠? A를 세 개를 곱하는 거라 그랬어요. 자, 그럼 A의 이제곱은 뭐예요? A를 두 개를 곱하는 거라 그랬어요. 근데 얘네들을 다 곱하래요. 어, 결국은 A를 몇 개를 곱하는 거와 같다? A 다섯 개 곱하는 거와 같네요. 그럼 얘는 A의 오 제곱입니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보니까 이와, 아, 삼과 이, 이 지수 두 개를 어떻게 한 거? 더한 것이 요 뒤에 올라오는구나. 아, 그래서 밑이 같은 이 거듭제곱의 곱셈은 어떻게 된다? 지수 두 개를 어떻게 해라? 더해라. 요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해는 되십니까? 자, 그럼 한 개 더 해볼까요? 자, A의 몇 제곱 할래? 오 제곱 곱하기 A의 세제곱 하면 이건 뭐야? A의, 이건 A가 다섯 개, A가 세 개. 그걸 다 곱하니까 A가 총 몇 개? 여덟 개다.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되셨어요? 자, 그럼 두 번째 갈게요. A의 m제곱에 다시 n제곱을 시켰대요. 그러면 얘는 A의 엠엔 지수 두 개를 어떻게 하는 거와 같다? 곱하는 거랑 같답니다. 자, 요것도 한번 예를 들어 가볼게요. 자, A의 세제곱의 제곱을 해라. 이 뜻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얘는 뭘까? 제곱의 뜻은 뭐야? 얘를 두 번 곱하란 얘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는 A의 세제곱 곱하기 A의 세제곱. 얘를 간단히 A 세제곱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어, 그러면 위에서 아까 배웠던 거랑 똑같네요. 밑이 똑같을 때 곱하면 어떻게 된다? 지수끼리는 어떻게 해라? 더해라. 그래서 A의 육 제곱이 됩니다. 그럼 처음에 A 세제곱의 제곱이었네. 이거 두 개 곱하니까 삼, 이, 육 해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음, 그래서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일 때는 지수 두 개를 어떻게 한다? 곱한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세 번째 문제 가봅시다. 세 번째. 요번에는 어떻게 합니까? 나눗셈입니다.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은 했는데 어머, 세 가지나 나뉘네요. 자, 요건 천천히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자, m이 더 크대요. 그러니까 위에 앞에 수가 더 큰 경우예요. 예를 들어 a의 오제곱 나누기 a의 제곱을 한번 해볼게요. 자, 나눗셈은요, 우리 이거 어떻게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거 아시죠? a제곱분의 a 오제곱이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a의 제곱이란 뜻은 a 곱하기 a. a의 오제곱은 a를 다섯 개 곱해라. 네, 다섯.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곱하기로만 이루어져 있을 때 약분 가능합니다. 맞죠? 그래서 a, a 나누고 또 요 a랑 또 a 나누고. 그러면 분모는 일 곱하기 일만 남으니까 일분의 쓸 필요 없겠죠? 그다음 분자는 a가 세 개 남아있고 일, 일이네요. 일은 어차피 곱해봤자 일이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a 세 개, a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아, 어떻게 되느냐? 나눗셈을 하니까 앞에서 뒤에 지수를 어떻게 한 거와 같다? 뺀 거와 같은 결과가 나오는군요. 그래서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을 할 때 앞에 지수가 더 크면 그냥 빼기 해주시면 돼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 a의 m, m제곱하고 a의 n제곱 나누는데 엠엔이 같대. 그 말은 그냥 얘네들이 똑같은 수야. a 세제곱 나누기 a 세제곱. 우리 똑같은 수 나누면 뭐야? 일이죠. 응. 그래서 얘는 계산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그냥 일이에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뒤에 애가 지수가 더 큰 경우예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 요거 아까 요거 있죠? 요거 거꾸로 한번 해볼게요. a의 제곱 나누기 a의 오제곱 한번 해볼게요. 자, 요것도 분수로 나타내면 a 오제곱분의 a의 제곱입니다. 자, 그럼 얘는 a가 다섯 개 곱해져 있고요. 셋, 넷, 다섯. 분의 a가 두 개 곱해져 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 약분 가능할 겁니다. 약분 하시면 어떻게 되느냐? 분모는 a 세 개 곱하기니까 a 세제곱 분의 일 곱하기 일은 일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뒤에 게 더 크면요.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는 것까지는 차를 구하는 거는 됐어요. 그 다음 어떻게 돼요? 그거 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왜? 뒤에 게 더 크면 분모가 더 크기 때문에 분모에 남거든요. 그래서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을 할 때 n이 더 크면 n에서 m을 빼고요. 그거 분의 일이 된다. 됐습니까? 하실 수 있겠어요? 자, 요거를 다 적어서 이렇게 계산을 해도 돼요. 하지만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 빨리 풀어야 될 때가 있잖아. 그지? 그럴 때 요거를 외워두시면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갑니다.
A, B의 곱의 전체의 m제곱은 각각 m제곱 해주는 거와 같다. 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A, B의 세제곱입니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는 거야? A, B 곱하기 A, B 곱하기 A, B 이렇게 돼 있는데, 자, A, B 사이에 아무것도 안 적혀져 있다는 건 이거는 뭐가 생략된 거? 곱하기가 생략된 거니까 이 A, B 자체가 A 곱하기 B예요. 얘도 A 곱하기 B, 얘도 A 곱하기 B. 근데 얘네들을 곱하랍니다. 자, 그럼 곱하기는 우리 배웠어요. 곱하기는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하기 때문에 순서가 얘 먼저 계산을 해도 크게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교환 법칙으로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B 곱하기 B 이렇게 된다. 그럼 얘는 A 세제곱 곱하기 B 세제곱이네. 아, 두 개의 곱의 거듭제곱을 하니까 얘를 각각 분배해주는 결과와 똑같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분수 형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A, B분의 A에 뭐 제곱 한번 해볼까요? 그럼 얘는 B분의 A 곱하기 B분의 A를 하면 돼요. 자, 우리 분수 곱하기 어떻게 계산해요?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그럼 어떻게 돼? B 곱하기 B분의 A 곱하기 A네. 그럼 뭐야? B제곱분의 A제곱. 결국 나눗셈, 이거 분수 형태도 이 지수를 어떻게 각각 분배해주는 거와 결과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럼 우리 문제를 한번 풀면서 한번 해봅시다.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x의 오제곱 곱하기 x의 오, 아니, 세제곱 곱하기 x의 오제곱입니다. 자, 곱하기는 어떻게 하라고? 지수 두 개를 어떻게 한다? 더한다. 그래서 x의 팔 제곱. 자, 이것도 마찬가지. y의 네 제곱과 육 제곱 두 개 더한다. 얼마다? 십 제곱. 자, 그 다음 a제곱의 제곱이다. 거듭제곱의 제곱은 이 두 개를 어떻게 한다? 곱한다. a의 팔 제곱. 자, b 세제곱의 제곱이다. 또 마찬가지로 곱한다. b의 육 제곱. 자, 이렇게 빨리빨리 되면 정말 좋겠죠? 안 되면 이걸 계산해 보시면, 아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이건 x를 세 개 곱하고 얘는 x를 다섯 개 곱하네. 그걸 다 곱하면 x를 여덟 개 곱하는 거와 같다. 이런 식으로. 이해됐어요? 음. 자, 나눗셈 나왔습니다. 누가 더 큽니까? 앞에가 더 크네요. 그럼 어떻게 한다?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주면 돼요. x 세제곱이다. 이게 바로 안 되면 어떻게? x제곱분의 x 오제곱이고 얘는 x가 두 개고 얘는 x가 다섯 개고. 자, 그래서 약분을 한다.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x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바로 빼면 됩니다. 자, 두 번째 건 어때요? 뒤에 게 더 크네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 얘네 둘의 차를 구하긴 해. 오 빼기 이 하면 삼이죠. 그럼 어떻게 분모로 간다고? 얘가 항상 밑으로 가니까 x 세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얘는 A 세제곱과 B의 곱인데 거기에 세제곱을 하래요. 그럼 어떻게 분배를 해줘야 되겠죠. 그럼 얘 어떻게 돼요? A 세제곱의 세제곱 곱하기 B의 세제곱 이렇게 돼요. 자, 세제곱의 세제곱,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은 두 개 곱한다. A 구제곱, B 세제곱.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거. 마이너스 B제곱분의 C를 오제곱해라. 자, 요것도 각각 해주시면 되는데 요 마이너스 신경 쓰셔야 돼요. 자, 음수는 홀수번 곱하면 부호가 뭘까? 요거를 일단 기억을 해서 부호부터 정하고 가시면 돼요. 마이너스는 마이너스가 짝수개가 있어야지 플러스로 바뀌죠. 그죠? 근데 얘는 오는 홀수예요. 그러면 마이너스를 다섯 번 곱하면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고요. 그 다음 어떻게 됐어요? 분모도 오제곱, 분자도 오제곱 이렇게 시켜주면 되더라. 그럼 마이너스 b분의, 아, b에, 자, 거듭제곱에 거듭제곱 두 개 곱한다. b의 십 제곱분의 c의 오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이런 문제 많이들 있을 거예요. 문제집에도 있을 거고 학교 책에도 있을 거고 많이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넘어가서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으로 가겠습니다. 자, 단항식은 뭐예요? 단, 짧을 단이거든요. 어, 짧대. 뭐가 짧을까? 항이 짧대. 그러면 짧은 항이, 항으로 이루어진 식이다. 이거는 뭐냐? 항이 한 개로 이루어진 식이다. 우리 옛날에 다 배웠던 거예요. 혹시나 까먹었을 것 같아서 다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항이 한 개로 이루어진 식의 곱셈과 나눗셈을 해보랍니다. 자, 먼저 곱셈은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곱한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 말이 뭐냐? 계수라는 건 <clears throat> 헷갈릴 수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 에이 제곱 이렇게 돼 있다. 이게 단항식이에요. 항이 하나예요. 그죠? 항은 뭐라 그랬어요? 또 혹시나 까먹을 것 같아서 얘기해 주는데 항은 곱셈으로만 이루어진 아이들을 항이라고 해요. 이 에이 제곱 뭐야? 이 곱하기 A 곱하기 A 다 곱셈으로만 이루어져 있다. 그지? 그래서 요걸 하나의 항이라고 봐요. 그죠? 여기에서 문자 앞에 곱해진 숫자, 요게 바로 계수. 요거 중학교 일 학년 때 했을 건데 까먹었을 것 같아서 얘기합니다. 그 다음 문자 여기 있고요. 그럼 요 위에 있는 이거는 뭐라 했죠? 차수 뭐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음, 그래서 이 식은 단항식으로 차수는 이 차다. 요렇게 일 학년 때 배웠을 겁니다. 자, 예를 들어 그래서 일단 다시 넘어가서 이 에이 제곱 곱하기 또 뭐 할까? 삼 에이 제곱 요렇게 갔다. 자, 그럼 어떻게 하래요? 계수는 계수끼리 하래. 그러니까 숫자는 숫자끼리. 이, 삼은 육 하고 A의 제곱, A의 제곱 곱하면 여기 A 두 개, A 두 개 다 곱하니까 A가 네 개구나. 이렇게 정리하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어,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이 계수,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계산하면 된다. 자, 그 다음 나눗셈도요. <clears throat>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눗셈은 방법이 두 개라고 돼 있네요. 근데 사실은 똑같은 내용이에요. 자, 나누는 단항식의 역수를 곱해서 계산한다. 자, A 나누기 B면 이 나누기 B가 곱하기로 바뀌면서 어떻게 역수 곱하기 B분의 일로 바뀌더라. 그래서 얘는 B분의 A다. 그래서 약분할 거 약분하면 돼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단항식의 나눗셈을 분수꼴로 고치라는데 결론이 결국 어때요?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근데 이 두 가지도 똑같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누는 애가 분모로 내려가시고 요 앞에 있는 애가 분자로 올라간다. 그죠? 음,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자, 삼 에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에이 나누기 구 에이입니다. 먼저 그러면 우리 곱하기부터 해볼까요? 어차피 곱하기랑 나누기 있으면 얘는 어떻게 먼저 온 거부터 하잖아. 그지? 요거 두 개 먼저 해볼게요. 어떻게 하라 그랬죠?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육이고요. A 곱하기 A 하면은 A의 제곱이더라. 거기에다가 나누기 구 에이를 하랍니다. 자, 그럼 얘 어떻게 된다고요? 분수 형태로 구 에이분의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겠다. 자, 그럼 얘는 또 어떻게 됩니까? 약분이 가능하죠. 일단 마이너스 해놓고요. 삼으로 약분하면 삼, 삼은 구, 삼, 이, 육. 또 여기 A가 하나, 얘는 A가 두 개니까 없어지면 A가 하나만 남네요. 그럼 얘는 삼분의 이 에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아니면 요거를 다 한꺼번에 곱셈으로 바꿔도 돼요. 자, 그 말이 뭐냐? 삼 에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에이 곱하기, 자, 나누기 곱하기로 고치니까 구 에이분의 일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약분하셔도 돼요. A, A 약분하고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이렇게 약분하면 분모는 삼만 남고 분자는 마이너스 이 에이만 남네. 어, 결국은 똑같은 결론이 나온다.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 문제. 십육 엑스 제곱 와이 나누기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아, 곱하기 마이너스 이 와이다. 자, 요거 곱하기 먼저 계산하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나눗셈과 곱셈이 나와 있을 때는 순서대로다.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이거부터 먼저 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사 엑스분의 십육 엑스 제곱 와이 이렇게 돼요. 자, 약분 x 하나, 얘는 x 두 개니까 하나만 남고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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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그죠? 그럼 얘는 일단 부호가 여기는 마이너스 있죠? 마이너스 사 하고 엑스와이 이렇게 되겠네요. 분모는 다 약분해서 일이 돼서 없어졌으니까요. 그거랑 이제 얘랑 곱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이 두 개 곱하면 플러스 팔. 다음 x는 없어요. 그냥 x 적으면 돼요. 근데 y가 두 개 있네요. y제곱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도요. 어, 아까 전에 했듯이 곱셈으로 바로 바꿔서 해도 돼요. 어떻게? 십육 엑스 제곱 와이에다가 자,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치면 마이너스 사 엑스분의 일 이렇게 되고 곱하기 마이너스 이 와이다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마이너스 있으니까 그냥 괄호 쳐줄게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에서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수가 몇 개 있는지 마이너스가 몇 개 있는지 먼저 바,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마이너스가 한 개, 두 개. 어, 음수 두 개면 부호는 플러스겠구나. 됐죠? 그 다음 약분할 거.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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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그 다음 x가 여기 하나 있고 얘는 두 개 있으니까 남는 거 x. 그럼 이제 분모는 일밖에 없으니까 남는 거 없고요. 나머지만 곱해주시면 돼요. 사랑 이랑 곱하니까 팔. 그 다음 x, y, y 남았으니까 x, y 제곱. 요렇게. 이해되셨어요? 결론은 똑같죠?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문제. 사 에이 제곱 b 나누기 마이너스 이 에이비 곱하기 에이비 제곱 이렇게 나왔어요. 자, 요것도 한번 해볼까? <clears throat> 요것도 곱하기로 바로 바꿔서 한번 해볼까요? 사 에이 제곱 b 곱하기 얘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 에이비분의 일 곱하기 이 에이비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뿔, 마뿔 곱하면 마이너스 하나밖에 없으니까 마분 일단 정했고요. 그 다음 이, 이 약분되고 어, A, A도 약분되고 그 다음 B도 요거랑 요거 약분해버릴까? 똑같으니까. 그럼 남는 게 뭐죠? 사 에이 제곱 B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 엑스 세제곱 곱하기 삼 엑스와이 나누기 이분의 삼 엑스와이. 자, 그럼 얘도 곱하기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 엑스 세제곱 곱하기 삼 엑스와이 요까지는 됐어요. 자, 그 다음 여기를 곱하기로 고쳐야 되는데 요거 실수하는 애들 생각보다 진짜 많아. 자, 여기에서 이분의 삼 엑스와이는요. 이 엑스와이가 분모에 곱하는 거예요? 분자에 곱하는 거예요? 분자에 곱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얘는 정확히 적어보면 이분의 삼 엑스와이야. 그죠? 그럼 얘를 역수로 취하면 어떻게 돼? 삼 엑스와이분의 이 요렇게 돼요. 요거 실수한 학생들 많아요. 알겠죠? 그래서 이게 정 헷갈리면 아, 얘는 얘랑 한 세트구나. 얘랑 곱해야 된다. 분모랑 곱하는 거 아니다. 그래서 요거 밑으로 내리고 얘 올라오고. 됐습니까? 아우, 얘는 쉽네. 똑같이 생긴 게 여기 있네. 약분 바로 다 해버리면 되겠네. 그럼 남는 건 사 엑스 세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지수 계산하는 거 배웠고요. 그걸 이용해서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요거 연습 많이 하시고요. 이거 연습 다 하고 나면 다음 시간에는 이 성질을 이용해서 다항식과 단항식의 곱셈, 나눗셈 요런 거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한 거 꼭 집에서 문제집이라든지 교과서를 가지고 꼭 연습을 해주세요. 알겠죠? 그래야지 자기 게 되는 거예요. 보기만 한다고 자기 거 되는 거 아니에요. 직접 해봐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나 모르는 문제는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